바로 바로 여기 바로 여기
어이, 뭐, 뭐, 물량 좀 좋은데?
바로 여기.
프로토스 해야지. 어, 쓰리 저그야? 와, 그래도 프로 한번 해야겠다.
쓰리저그입니다 상대. 좋아요. 아, 나 그냥 테란 원툴로 파까. 테란 너무 재밌는데? 열한 시 테란. <coughs> 열한 시 테란.
형 테란이야?
어.
아, 상대 일 누가 샘플
아, 그래도 원벙커, 원벙커 심시티로 막는 거 이게 꿀이네. 좋네. 원벙커 심시티.
오버 하나 센으로 보내주세요.
이번에도 원벙커로 막아야겠다. 원벙커, 투벙커 가야 돼. 투벙커. 투벙커로.
나 드라 물량.
오케이. 난 똑같이 양쪽에 입구 싸매.
형 상대 삼 저그니까 혹시 모르니까 벙커 좀 깔아놔.
오케이. 요번에는 벙커 위주로. 바이왕 가볼까?
아니야, 아니야. 왜냐면 우리 투저그, 투저그에 나, 나는 내가 초반이야. 초반 안 해, 지금 나는. 내가.
어, 아니, 그니까 내가 그냥 니네 진출 전까지 마린 메딕 졸라 모아볼까?
그거,
그것도 괜찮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안 발려야 되니까 니네 진출할 때 맞춰서 마린 메딕 쏟아지게끔 하면 되잖아.
응.
그렇게 안 가자. 어차피 마린 뽑으면서 삼, 삼저그를 막을게. 일단은 내가 삼저그를 마메를 뽑으면서 막으면서 이런 벙커 쪽으로 안 가도 되거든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요런 식으로 가면 된단 말이야. 여기서 원가스만 해주고 여기서 계속 모아. 모아주면 돼. 계속 모아. 마메를 모으면서 안 밀리게 여기서 아카 가지고 아카 가지고요. 자, 그랜드슬림 탄생했습니까 드디어? 자, 가지고. 아, 요즘 좀 이 레슨하고 이거 바빠가지고 방송 잘 못 켰어. <clears throat> 요즘 좀 바빠서. 하고 여기 공업 타이밍도 한번 노리자. 지어주면서 공방업 일일 타이밍 한번 딱 노려야겠다. 그러면 우리 공방 일일 타이밍 한번 노려버리자. 그것도 괜찮겠는데? 지금 아카 가고 있거든? 진출할 때 얘기해.
형 간다, 형 간다, 형 간다.
나한테?
어.
<coughs> 자, 이렇게 막아놓고 일단 봐봐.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서 팩토리 올리면 돼. 여기서 팩토리, 오케이. 팩토리 가지고 자, 진, 진출할 때 얘기하세요. 겁나 세졌다 이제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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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go go 할 때 얘기해. Go go 할 때.
아니야, 형 혼자 지금 찔러줘. 형 하나 찔러줘야 돼, 형이. 내가 드라 미친 듯이 모을게.
오케이.
하나만 찔러줘.
니 들어갈 때 같이 갈게. 애들도.
아니, 아니, 그러면 저그가, 저그가 계속 살잖아. 그것 때문에 그래, 형.
아니, 내, 내 지금 나가면 싸먹혀.
아, 그래? 알았어, 형 하고 싶은 대로 해.
혼자, 어, 혼자 싸먹혀. 지금 나가면, 진출하면. 애들 저 나와 있잖아, 봐봐. 질럿들. 그리고 지금 공방 타이밍 나오거든? 이제 진출하면 되거든? 잠깐만. 공방 타이밍 나오거든, 이제. 아이고. <coughs> 자, 갑시다.
가?
갑시다.
어디 갈래? 센 자자, 센 가자, 센, 센, 센.
열, 열, 열두 시, 열두 시.
아, 아니, 일단 센에, 센에 병력이 많잖아. 어, 센프다. 오케이. 이럴 줄 알았어. 형, 센 나와줘.
내 지금 싸우고 있어.
오케이, 열두 시 가자.
어, 가는 중.
나도 열두 시 가는 중.
<coughs>
오케이, 열두 시 끝. 바로 센.
바로 쎄. 바로, 바로 여기.
어이, 뭐, 뭐, 물량 좀 좋은데?
바로 여기. 바로 여기.
형, 형, 일곱 시 가야 돼. 일곱 시, 일곱 시 가자, 일곱 시. 프로 버려.
오케이.
프로 가지마. 프로 가지 말고 형 일곱 시.
오케이, 오케이. 일곱 시. 일곱 시 오케이. 확인.
칠. 오버, 오버 같이. Lurker 나올 타이밍이니까 오버 같이 가줘요, 얘들아.
일곱 시 오케이.
이게 드라 하면은 sunken 그냥 개껌이라니까?
어. 맞아. 완전 잘 깨. 이게 공방업이라서 안 죽는다.
어, 형이 테란이 제격이네. 형 밀리고 있는 거 보이지?
자, 어, 괜찮아. 상관없어. 난 버려.
형, 일군 잡아, 탱크. 내가 지금 dragoon으로 막고 잡고, 오케이, nice.
어.
내 dragoon으로 시선 끌고 있어.
오케이. 오케이. 올, 올 때릴게.
오케이, all. All. 삼올. <laughs>
나 뭐 빨려도 상관없음.
아, 형 이미 끝났어, 게임.
나, 나 없어도 잘 돌아가. 어. 나 없어도 잘 돌아가.
끝났쥬. 그냥 hive 강제 attack 때리쥬. 죽거나 말거나 강제 attack 때립니다.
나 없어도 잘 돌아가.
바로 깼어요.
Base is under attack.
아, 나 진짜 드라 물량 미쳤네, 진짜.
좋았어.
올! 올, 올. <laughs>
깔끔하네.
Base is under attack.
<coughs> 깔끔하구만.
올치로 갑니다.
천 원, 천 원짜리 식빵 이벤트가 있다고요? 그게 뭐예요?
올치로 갑니다.
천 원짜리 식빵 이벤트가 뭐야?
저그 오리요.
나이스! 끝냅시다. 살짝 사부작 사부작 끝내십, 끝내십시다. 끝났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다 깨도 뭐 상관없어.
와, 나 이거 압도적인 일 등인 것 같은데, 또?
깨도 상관없어. 어, 좋아. 압도적인 일 등. 일 등을 하려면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해야지. 드래곤볼 갈기네, 이 친구. <clears throat> 나이스! 깔쌈하네요.